임은정 검사에 대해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존경하는 우리 서문선생님께 말씀 좀 계셨는데 어, 검사 윤리강령 이십일 조에 보면 검사가 외부 기관에 가서 의견을 발표할 때 소속 기관장에 신고하게 돼 있습니다. 어, 동부지검이 아마 서울고검장에 신고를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확인해 보셨습니까?
예, 죄송합니다. 확인 못했습니다.
예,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예, 그러겠습니다.
아마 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임은정 검사를 잘합니다. 좋아했고요. 지금도 좋아합니다. 다만 그 자리가 갖고 있는 무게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프로필을 보면 부처 차장 있는 지청장 고사고 일선 작은 소규모 지청장도 한 적이 없습니다. 이런 분을 과연 일선 검사장으로 승, 발탁 승진한 게 옳은가에 대해서는 한번 장관께서 한번 신중히 검토해보자. 물론 이 인사가 장관님 취임 전에 있었던 인사입니다. 어, 임은정 검사가 세미나에 가서 했던 말은 아까 우리 저 서무서님께 말씀드렸기 때문에 더 부과해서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렇지만 저도 검사 생활을 했지만은 소속 현직 검사장이 인사권자인 법무부 장관과 자기 상관인 검찰총장 직무대행을 비롯한 검사들에 대해서 검찰개혁을 가로막는 오적이다, 인신공격성 발언을 공개적으로 했다는데 저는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검사징계법 이 조에 해당되는 검사가 지켜야 할 품위유지에 저는 위배된다고 봅니다. 당연히 징계를 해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오죽했으면은 공봉성 전 서울지검 이 차장 후배입니다. 후배 검사가 임은정 검사에게 이랬습니다. 검사를 해본 사람은 절대로 할 수 있는 말을 했다. 정신 차리라고 했습니다. 부끄러운 줄은 모르는 거죠. 만약에 이 사태를 그냥 무관하고 가지면 저는 제이의 제삼의 임은정 검사가 나타날 수 있다고 봅니다. 검사가 본연의 임무를 해서 평가받지 않고 에스엔에스나 정치적 견해를 통해서 평가받는 그런 게 만약에 만연해 된다면 저는 검찰의 앞날은 더욱더 희망이 없다고 봅니다. 전 장관께서 인사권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임은정 검사는 저는 일선 검사장으로 맞지 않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적절한 인사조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대통령께도 건의를 시켜주십시오. 과연 이분을 검사장으로 승진한 게 누구를 위한 승진인가? 과연 후배 검사들한테 이렇게 정치적 편향되고 이런 발언을 하면 승진하게 했던 그런 본보기를 보여준 인사인가? 저는 얻는 것보다 잃는 게 훨씬 많은 인사였다고 봅니다. 이번 세미나에서 임은정 검사의 발언에 대해서는 적절한 책임을 물어주실 것을 장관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